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육 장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런즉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이에 엘리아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아멘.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사 절 말씀에서 랍사게가 이스라엘, 특별히 히스기야를 향하여 하는 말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쳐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당대 최강대국 앗수르입니다. 그리고 나서 앗수르 왕이 그 수하 가운데 랍사게라고 하는 자를 예루살렘으로 보내서 지금 능멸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왕이라고 하는 네가 무엇을 믿기에 이와 같이 대적하고 말을 듣지 않느냐? 지금 다구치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성경 말씀을 읽다 보니까 그 당시에 랍사게가 올라와서 그 유다 백성이 듣는 가운데 한 이야기들은 참 수치스러워서 이 귀에 담을 수가 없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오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하지만은 말뿐 아니냐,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누구를 믿고 이러느냐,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육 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애굽을 믿느냐? 자, 그런데 애굽이 어떤 존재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상한 갈대 지팡이 어떻습니까? 지팡이를 갈대로 삼지 않죠. 그런데 그것도 상한 갈대입니다. 그러면 생각하고 싶지도 않지만 우리가 뭐 썩은 나무 같은 거 이렇게 꽉 잘못 잡으면은 여기 손에 다 어떻게 되죠? 그 가시 같은 게 다 이렇게 엄청 아프지 않습니까? 비유가 아주 기가 막히긴 합니다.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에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그런데 애굽을 믿고 그러느냐? 거기에 군사와 마병, 병거를 빌려달라고 지금 그렇게 애걸복걸하며 그것을 믿고 그렇게 우리를 대적하느냐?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그래도 참, 참을만 하죠. 참을만 합니다. 그런데 정말 참을 수 없는 이야기가 칠 절 이하로 나오죠. 애굽에 대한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자, 너희 신 여호와를 신뢰해서 그러느냐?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 하는 얘기들은 참으로 입에 담을 수도 없고 귀로 듣기가 너무 참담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지가 무엇입니까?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점령하고자 해서 점령하지 못한 나라가 어디에 있느냐? 그 나라들마다 신이 없는 나라가 있는, 있었느냐? 근데 그들의 신들 가운데 그 나라를 지킨 나라가 하나라도 있느냐? 지금 그런 얘기를 하죠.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을 때 듣는 사람들의 그 입장이 어땠을까요? 십일 절 보니까 그 랍사게를 마주하기 위해서 나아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엘리아김과 셉나와 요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들이 듣다 듣다 못해서 뭐라고 말하죠? 십일 절을 보니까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안다. 그러니까 아람말로 좀 해달라. 이유가 뭡니까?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데 자, 유다말로 하지 말고 아람말로 좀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참담했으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근데 랍사게라고 하는 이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만 말을 전하라고 왕이 보내신 것이 아니다. 너희 백성 너희 모두가 대소변을 먹고 마시게 할 것이고 그것은 저 위에 있는 듣고 있는 저 백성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십삼 절을 보니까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오히려 더 크게 유다 방언으로 외쳤습니다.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면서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할지라도 결코 따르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은 아무 능력도 없다. 그러니까 속지 말라. 우리 산헤립 대왕에게 복종하고 항복하고 순종하면은 너희가 좋은 것을 먹고 마시게 할 것이다. 얼마나 민망하고 얼마나 참담합니까? 이건 완전 능멸당하는 것이죠. 오만방자함으로 지금 모든 사람들 앞에서 대망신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경우들이 가끔 있죠. 우리가 잘 나가고 못 나가고 이런 걸 떠나서 살다 보면은 이렇게 참담할 때가 좀 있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 같아서는 멱살을 잡고 흔들고 두들겨 패버리면은 그만이다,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서 해결될 수 있다면 무엇이 어렵겠습니까? 오늘 이와 같은 가운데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 눈에 들어오죠. 자, 이 정도 되면은 같이 말씀을 하던가 성유에서 욕지거리라도 하던가 뭐 그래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엘리야김 이하 세 사람은 물론이고 백성들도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겁할 수도 있어요. 왜 이들은 대답하지 않았을까요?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히스기야 왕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대꾸하지 마라, 상대하지 마라. 왜 그랬을까요? 워낙 상대가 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열세니까 혹시나 상대 자극해서 그 부하라도 치밀게 하면은 이게 어떡하지? 그래서 숨도 쉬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그런 뜻일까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그것을 주고자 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내가 어쩔 수 없는 이러한 상황에서 발버둥 쳐봐야 어떨까요? 히스기야의 그 마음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히스기야는 counterpart라 그러죠. 히스기야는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이와 같이 치욕적일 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었다. 바로 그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도 보십시오. 얼마나 참담한지 이 얘기를 듣고 나서 마지막 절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갑니까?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근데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랬죠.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습니까? 그 울분을 어디를 가지고 가죠? 삼십칠 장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 날 볼 말씀인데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절도 보니까 아까 왔던 듣고 온 그 책임자들, 이들과 또 제사장 중 어른들, 이런 모든 자들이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자기는 성전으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이 사람들을 어디로 보냅니까? 선지자 이사야, 하나님의 사람에게 보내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냥 지나가고 싶은데 그렇다고 지나갈 수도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와 같이 능멸하고 이와 같이 모욕과 수치로 가득한 말을 퍼붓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이와 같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발을 동동 구르기만 하고 마음의 분한 그것을 가지고 뭐 애굽과 같은 그런 도움을 청할 만한 곳을 찾아볼까요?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일진데 무엇보다 먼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요청하라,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결론적으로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한순간에 쓸어버리십니다. 성경을 보니까 자그마치 십팔만 오천 명이었어요. 그 군사수가. 십팔만 오천 명이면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들판에 깔아놓으면 그 숫자가 어떠할까요? 그런데 대부분이 죽임을 당하거나 잡혔습니다.
유다 백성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스스로 그렇게 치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기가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이 삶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누구를 바라봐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가면은 매 순간 시험을 보죠. 문제를 맞닥뜨리죠. 그러면 문제를 맞닥뜨리는 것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것이 문제일까요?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정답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답도 없는데 문제 내는 그런 무식하고 무지한 선생님이 어디 계시겠습니까? 문제를 만나면은 정답을 찾으면 될 일입니다. 문제는 그 어렵고 힘들수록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살다 보면 우리가 풀 수 없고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성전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내 방법이 아니라, 세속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문제를 풀어주시니 풀리지 않을 문제는 없다. 오늘 그것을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 매일매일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저마다의 삶의 터전에서 풀어야 될 문제들을 이제 안고 시작을 할 텐데, 혹시 그 문제가 너무너무 어렵다면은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산헤립이 보낸 랍사게, 랍사게라고 하는 인간이 떠들어대는 이 말, 이 정도 되겠습니까? 오죽하면은 우리가 아람말 알아들으니까 아람말로 좀 해주십시오. 이런 정말 치욕적인 청을 넣어야 될 만큼 대적에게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 해결하신다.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여러분들, 이 새벽에 엎드린 이 시간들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움직이시는 그 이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이 힘들더라도 오늘 우리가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며 예나 지금이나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를 푸는 그런 과정인데, 정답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의 문제들도 우리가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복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히 입에 담을 수도 없고 귀에 들을 수도 없는 이런 정말로 수치스럽고 모욕적인 말을 일삼는 자가 와서 떠들고 있습니다. 그가 믿는 것은 산헤립이라고 하는 그의 주인 왕의 그 힘 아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세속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 힘을 마주할 능력이 되지 못하여 이 수욕을 지금 감내하고 있사온데, 그러나 내가 할 수 없어서 <clears throat> 히스기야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 엎드렸습니다. 사람들을, 신하들을 주의 종 이사야에게 보내어 도움을 요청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사온데 그럴 때 오늘 히스기야의 믿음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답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 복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다면 선생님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내가 모든 삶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면 그 누가 하나님을 찾겠습니까? 내가 어찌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시사 주께서 히스기야를 기억하셨듯이 유다 백성을 기억하셨듯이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 시간 기도하는 그 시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